바랍니다. 또한 화재 시에는 차량 앞 뒤에 배치된 소화기를 사용하여 화재 진압에 협조하여 주시고 소화기를 사용하실 때에는 바람을 등지고 안전핀을 뽑은 후 노즐을 불이 난 곳으로 향하고 손잡이를 승객 여러분, 차량 운행 중 안전을 위하여 안전벨트를 풀고 좌석을 이탈하는 일이 없도록 하여 주시고 버스는 많은 사람이 이용하는 공공장소이므로 이동장화 사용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4월 9일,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3개월 전입니다. 1인 공연을 만들기 위해 진주를 왔다 갔다 하면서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부득이 사용할 때는 벨소리를 진동으로 바꾸고 통화 중 목소리는 낮추어 옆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합시다.
1인 공연은 17년에 제삿날이라는 제목으로 찾아가는 공연을 했던 적이 있으니까 이번이 두 번째가 되겠네요.
감사합니다.
진주 도착하자마자 배가 고파서 일단 밥을 한 그릇 뚝딱 비빔밥을 시켰는데요. 우와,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이 대본도.
내가 생각하는 1인 공연이란 어떤 것인가 질문을 받고 생각해 봅니다. 마음으로 직진하는 나의 이야기? 그리고 A4지 두 장으로 1인 공연을 또 다르게 표현해 봅니다. 저는 한 장으로는 커튼을, 한 장으로는 작은 구멍을 뚫어보았습니다. 작아서 더 미세하고 세밀하게 들여다볼 수 있고 슬쩍 그의 내면을 훔쳐볼 수 있는 그것이 1인 공연이 아닐까. 밤입니다. 10시 출발하는 심야버스를 타고 부산으로 고고! 이제 또 다른 세계를 만들어보는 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끝이 어디가 될지는 아직 모르지만 그냥 또 무작정 떠나네요. 또 다른 도전을 하는 나 스스로에게 응원을 보냅니다. 여러분도 스스로의 삶을 응원하고 계시죠?